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토지입니다. 매매금액 1억 2천만원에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기존 마을 뒤편에 위치해져 있고 현재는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석적읍 도계리라는 곳이고 토지는 약 401평, 지목은 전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이 토지 방향은 정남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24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포장된 길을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농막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단점으로는 주변에 묘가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 게 단점이고요. 이 토지에서 석적읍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가장 가까운 IC는 다부IC로 차량으로 약 7분 정도 거리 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토지 모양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제가 그리는 이 모양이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대략적인 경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토지는 대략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폭은 약 15m, 안쪽에 있는 토지의 폭은 약 22m, 안쪽에서 입구까지 도로 가로폭은 약 65m. 토지 도면상 모양으로 보면 이쪽 부분이 약간 튀어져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자, 이 부분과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을 서로 앞쪽에 있는 사람과 교환하시면 어느 정도 모양은 반듯해질 것 같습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토지가 앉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고요. 현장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칠곡군 석적읍 도계리라는 곳이고요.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토지입니다. 현재 깻잎이 심겨져 있고요. 이 토지 전체 면적은 401평, 지목은 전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이 토지 방향은 정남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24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기존 마을 뒤편에 위치해 있고요. 본 토지 바로 옆쪽으로는 포장된 길이 접해 있습니다. 전기는 앞쪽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하시면 이용할 수 있고요. 이 토지 활용도는 주말농장, 농막 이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마을 뒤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승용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 기준으로 좌측편 깨가 심겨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자, 토지는 아래쪽 하단 부분부터 시작을 하고요. 도로 기준으로 오른쪽에 위치한 땅입니다. 안쪽에는 현재 깨가 심겨져 있고 농사는 상당히 잘 짓고 계십니다. 자, 토지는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고요. 현장에 와보시면 토지 경계는 육안으로 바로 식별이 될 정도입니다. 경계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 토지 안쪽까지 한번 가보고 드론 영상으로 전체적인 토지 모양을 보여드린 뒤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는 풀들이 올라오지 말라고 부직포도 깔아 놓으셨고요. 관리를 상당히 잘하고 계시는 밭입니다.
자, 이 토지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면 정남향입니다. 기존 마을 바로 뒤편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고요. 만약에 농막이나 집을 지으실 것 같으면 이 정도 위치에 짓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도 밭이 있지만 경사도가 조금 만만하고요. 앞쪽으로도 전방 시야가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현장에 와보시면 경계는 육안으로 식별이 되니까 경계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뒤쪽으로 보면 구가 흐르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시면 물소리 정도는 들을 수가 있고요. 확실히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모기들이 많네요. 이 토지 활용도는 주말농장, 농막, 주택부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